네, 안녕하세요. 드림카를 찾아드리는 셀렉트오토입니다. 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시는 차량이죠. 바로 2022년식 더 뉴 싼타페 가솔린 2.5 AWD 프레스티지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단지 스펙만 읊는 영상이 아니라 제가 직접 이 차를 타보고 느낀 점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차에 대해 정말 궁금해하실 만한 포인트들을 쏙쏙 짚어드릴게요. 무사고에다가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노라마 선루프, 시트 플러스 2 같은 핵심 옵션들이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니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차량의 매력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시죠. 먼저 이 차의 첫인상부터 살펴볼게요. 더 뉴 싼타페는 페이스리프트 모델이죠. 기존의 싼타페가 가지고 있던 웅장함에 현대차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인 T자형 주간 주행등이 적용되면서 한층 더 미래지향적이고 강렬한 느낌을 줍니다. 이 주간 주행등이 실제로 보면 정말 독특하면서도 도로 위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내줘요. 그리고 크롬 라디에이터 그릴은 기존 모델보다 훨씬 커지면서 하단 크롬 가니쉬와 함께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요. 이 차는 흰색 바디에 크롬 포인트가 잘 어우러져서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측면 디자인도 한번 볼게요. SUV답게 시원하게 뻗은 roofline과 든든한 느낌의 18인치 알로이 휠이 눈에 띄는데요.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아주 잘 잡혀 있어서 답답함 없이 시원한 느낌을 줍니다. 아웃사이드 미러에는 LED 방향 지시등이 적용되어 시인성도 좋고요. 특히 윈도우 크롬 서라운드 몰딩이 들어가 있어서 옆에서 봤을 때 차가 더 길고 세련돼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windshield에 이중접합 체험유리가 적용돼서 고속주행 시에도 실내로 유입되는 소음을 효과적으로 줄여줘서 정말 정숙한 주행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이런 디테일들이 장거리 운전을 할 때 정말 큰 차이를 만들죠. 이제 후면부입니다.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후면부 디자인도 꽤나 변화가 있었는데요. 특히 가로로 길게 연결된 테일 램프 디자인이 차체를 더 넓어 보이게 하고 안정적인 느낌을 줍니다. 하단 범퍼에는 skid plate가 적용돼서 스포티한 느낌을 더해주고요. 혹시라도 트렁크나 범퍼에 흠집이 있는지 걱정되실 텐데 외관은 전체적으로 큰 흠집이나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더 뉴 싼타페는 넓고 개방감 있는 실내 공간이 가장 큰 장점인데요. 이 차는 블랙 인테리어가 적용되어서 깔끔하고 관리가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 센터 콘솔까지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소재들이 사용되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네요. 패밀리카를 염두에 두신 분들이라면 이런 깔끔한 인테리어가 정말 마음에 드실 거예요. 운전석 시트부터 살펴볼게요. 이 차는 시트 플러스 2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운전자가 정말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장시간 운전을 하다 보면 허리가 아프기 마련인데요. 운전석 4way lumbar support가 허리를 든든하게 지지해줘서 피로감을 덜어줍니다. 그리고 전동식 쿠션 익스텐션은 허벅지 길이에 맞게 시트를 조절할 수 있어서 저처럼 다리가 긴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기능입니다. 게다가 여러 명이 번갈아 운전할 때도 걱정 없어요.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스템이 있어서 자신에게 딱 맞는 시트 포지션을 저장해두면 버튼 하나로 바로 맞춰주니까 정말 편리하겠죠? 도어 트림에 있는 윈도우 스위치를 보면 운전석뿐만 아니라 동승석과 2열까지 safety power window가 적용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창문을 내리다 손이 끼이는 사고를 방지해줘서 더 안심이 됩니다. 그리고 문을 열 때 바닥을 비춰주는 door courtesy lamp도 있어서 어두운 밤에 차에서 내릴 때 발밑을 확인하기 좋아요. 스티어링 휠은 그립감이 좋고 열선 기능이 있어서 겨울철에도 손을 따뜻하게 보호해줍니다. 핸들에는 paddle shift가 적용돼서 필요에 따라 수동 변속을 즐기며 스포티한 주행도 가능하고 크루즈 컨트롤, 음성 인식, 또 미디어 조절 버튼들이 직관적으로 배치되어 있어서 주행 중에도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뒤쪽으로는 4.2 인치 컬러 LCD 클러스터가 적용되어 있어서 주행 정보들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핵심 옵션 중 하나죠. 바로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이게 정말 한번 써보면 없으면 안 되는 옵션인데요. 내비게이션 정보, 주행 속도, smart cruise control 정보 등 다양한 정보들을 전면 유리창에 띄워줘서 운전 중에 시선을 빼앗기지 않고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초행길을 갈 때나 야간 운전할 때 정말 유용하고 시인성이 좋아서 주간에도 잘 보입니다. 자, 이제 운전석에서 가장 많이 손이 가는 곳이죠. 자, 바로 센터 콘솔입니다. 차는 기어봉기 사라지고 이렇게 깔끔한 전자식 변속 버튼이 들어갔는데요. 처음엔 기어봉기 없어서 어색할 수도 있지만 이게 정말 금방 익숙해집니다. 오히려 버튼이라서 손도 편하고 덕분에 앞쪽 수납 공간이 넓어져서 훨씬 좋다고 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바로 옆에는 통합 주행 모드 버튼이 있는데요. 자, 에코 컴포트 듀오 스포츠 모드는 물론이고 스마트 모드가 정말 물건입니다. 네, 따로 모드를 바꾸지 않아도 주행 상황에 맞춰서 알아서 조절해 주니까 정말 편해요. 그냥 신경 쓸 필요 없이 편하게 운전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을 보시면 dual full auto 에어컨이 있죠? 운전자랑 옆자리 탑승자랑 온도 취향이 다를 때가 많은데 서로 원하는 대로 온도를 맞출 수 있어서 진짜 편합니다. 저희 부부도 이 기능 덕분에 싸울 일이 없어요. 미세먼지 센서랑 공기청정 모드도 있으니 실내 공기도 항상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고요. 특히 운전석 공조 연동 자동 제어 기능이 있어서 여름철에 스마트키로 차를 미리 예열해 놓으면 시동을 걸었을 때 자동으로 에어컨을 켜줘서 정말 편리합니다. 자, 가운데는 10.25인치 내비게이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내비게이션은 블루링크, 폰 프로젝션, 현대 카페이까지 지원해서 다양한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특히 후방 모니터가 고화질로 지원돼서 주차할 때 정말 편하고요. 가족분들이 많이 타는 차인 만큼 후석 취침 모드도 있어서 뒷좌석에 잠든 아이들이 있다라면 오디오 볼륨을 줄여줘서 아이들이 깨지 않도록 배려해주는 기능도 있어요. 이런 섬세한 기능들이 가족을 위한 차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네요.
조수석으로 넘어왔습니다. 동승석 8way 전동 시트가 적용돼서 조수석에 탄 사람도 편하게 시트 포지션을 조절할 수 있고요. walk-in device도 있어서 운전자가 조수석 시트를 편하게 조절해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제 2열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패밀리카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아마 이 2열 공간이 가장 중요할 겁니다. 네, 직접 앉아보면 아시겠지만 공간이 정말 넉넉해요. 성인 남성이 앉아도 legroom이 충분하고요. 어깨 공간도 여유가 있어서 성인 3명이 앉아도 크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2열 시트는 슬라이딩과 reclining이 가능해서 탑승자가 편하게 자세를 잡을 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시트를 앞으로 밀어서 트렁크 공간을 더 넓게 활용할 수도 있고요. 시트 중앙에 있는 armrest를 내리면 컵 홀더 2개가 나와서 음료를 놓기도 편리합니다. 그리고 안전성과 편의성도 놓치지 않았는데요. 유아용 카시트를 고정할 수 있는 ISOFIX 장치가 양쪽에 다 마련되어 있어서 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정말 안심하고 타실 수 있습니다. 또 센터 콘솔 뒤쪽을 보시면 2열 탑승자를 위한 에어 벤트도 따로 마련되어 있어서 에어컨이나 히터를 켤 때 바람을 직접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잠시만요. 위에를 한번 보시겠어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이 들어가면서 2열 개방감이 정말 정말 대단합니다. 마치 지붕이 없는 것처럼 시야가 확 트여서 답답함이 전혀 없고요. 네, 아이들도 정말 좋아하죠. 밤에는 야경을 보면서 드라이브하는 즐거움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열선 시트와 2열 수동식 도어 커튼도 적용되어 있어서 뒷좌석에 탄 사람들도 편안하고 쾌적하게 탑승할 수 있습니다. 센터 콘솔 뒤편에는 USB 충전 단자가 2개나 있어서 휴대폰을 충전하기에도 편리하고요. 무엇보다 후석 승객 알림 기능도 있어서 혹시라도 뒷좌석에 아이를 두고 내리는 사고를 방지해줘서 정말 안심이 됩니다. 이제 트렁크 공간입니다. 스마트 파워 테일게이트가 적용돼서 짐을 양손에 들고 있어도 버튼 하나로 트렁크를 쉽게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더 뉴 싼타페의 트렁크 공간은 기본적으로 아주 넓어서 가족끼리 캠핑이나 차박을 가기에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하고요. 이 열 시트 폴딩도 6대4로 가능해서 더 큰 짐을 실을 때 유용합니다. 트렁크 한쪽에는 파워 아울렛도 있어서 캠핑용품 같은 전자기기를 연결할 때 아주 편리합니다. 이 정도면은 실생활에서 활용성이 정말 높겠죠? 자, 오늘 이 더 뉴 싼타페를 함께 살펴봤는데요. 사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최근에 나온 신형 싼타페랑 어떻게 다르냐? 이 차량은 부드럽고 유려한 곡선이 강조된 디자인이고 최근에 나온 신형 싼타페는 각진 박스형 디자인으로 완전히 다릅니다. 오히려 기존 싼타페에 세련되고 도회적인 디자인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네, 이 차량은 그런 분들에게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될 겁니다. 신형의 높은 가격이 부담되지만 파노라마 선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핵심 옵션과 충분한 공간을 놓치고 싶지 않은 분들에게는 이 차량이 가장 현명한 대안이라고 생각합니다. 2022년식에 주행거리 45,231km, 판매 가격 2,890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직접 시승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차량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